씨. 아니, 매그. 그렇지.
이 새끼가 어딜.
매그, 씨발. 진짜 잘 녹네.
매그는 저게 맞아.
자, 이대로 가면은,
나이도?
자, 자.
아우 씨, 게임 소리 존나 커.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실제 전장처럼.
아 그래?
터질 것 같고 막. 하트. 야, 뚫지를 못하네.
안 먹어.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이 새끼 여기까지 왔어? 안 되겠다. 그거 해줘야겠다.
아니, 안 살아나고 있었던 것도 신기하다.
<laughs> 이거 해줘야지. 이게 이터널 리턴.
하트 저거 2렙이야?
와, 뭐야 얘.
불폭?
아닌데? 아 블링크인데?
저 새끼, 블링크네?
아니야 내가 들어야지 그러면. 아 하트는 원래 블링크 들어.
아 그래? 불폭이 아니구나.
친구 신청 아우죽 32.
음.
아, 오케이.
저 하트랑 저 뭐야 버니스가 사거리가 느려져 가지고 저거 가도 안 늘어나.
너라. 메뉴론다.
잠깐만, 나 이거 설정 좀 만지자.
대결 몇 명이었냐?
없었어, 그냥 바로 들어왔어.
하트도 사거리 고정이야?
서버 더 늘렸나 보다.
아니 사거리가 짧아서 저거 해도 원딜보다 짧아.
짧아도 짧아서 해도 그만이고.
오쉣.
야, 저 저격 가야 다.
하트는 W 있잖아. W 쓴 공속 증가인데.
어디를 너무 어, 와, 매그 존나 잘 붙었다. 양해 안식처, 으.
룸이 어디야? 오케이. 어?
오, 씨발.
Q 쓰는 거 맞춰서 E. 안 써? 맞춰서 쓰고.
수노 고트들 온다.
이거 frame generation 끄라 했나?
이젠 켜도 돼. 아마 CPU가 받쳐줘서 켜도 될 거야.
뭐?
어디 어딨어? 저기구나.
어? 여기서 살리자. 살려버리자.
근데 어떻게 나가려고 너?
이거? 점프되든 뭐든 하지 뭐.
너 돈도 없어.
안전 켜. 시간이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안전 켜.
오브 켜.
안전 켜.
오브.
그렇지.
그렇지. 꺼진다. 오브 꺼진다. 오브 꺼진다. 오브 꺼진다. 오브 꺼진다. 가버렸다. 깡.
어? 아, 이런 젠장.
오, 썬데빙스탄.
오케이, 나 준비 완료.
아니, 하트가 오브를 잘못 썼어.
오케이.
오브를 좀 더 빠르게 잘 썼다면
하트가 오브를 저게 맵에다가 핑 찍으면 그쪽으로 가거든. 아, 여기 위에 마우스를 두고서 썼어야 되는데 제 연구소 쪽에다 써버렸네, 오브를.
그냥 급해가지고 그냥 막 눌렀나 보다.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뭐야, 초대 안 갔어?
왜 저거 케이크냐?
응, 안 하네.
근데 괴물인데 저거?
너가 나 초대해 볼래?
어떻게
잠깐만.
<laughs> 이거 어깨 이김?
초대가 안 가.
아, 얘네가 위클조였나 보네.
쟤네 게임 시작하고 유튜브 싸움 시작하고.
인정. 저기서 쓰고 있다.
이거 FHD가 1920 곱하기 1080이었나?
응, 맞아.
그렇지.
1080이었나? 1200이었나?
1920, 1080 FHD.
1080.
QHD도 똑같아.
1200은 그 19대 10 비율이야.
응? 이거 핑이 안 찍.
혁준이 초대함. 아니다, 파티 참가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어, 됐다. 오케이.
Go. 레벨 1이야.
나도 7밖에 안 돼.
1렙. 씨발, 내 오픈 베타 때 했던 거 다 어디 갔어?
아 진짜?
아, 이거 맵 그지 같던데. 파이어스톤 작전. 이거 배필 4랑 3에도 있던 맵이잖아.
그러니까 안 갔다고?
아니, 이거 배필4에서 개재밌었는데, 개재밌게 했던 맵인데.
아, 근데 C4가 없어서 안 돼.
안 갔을 것 같은데?
재미없어.
그래, 안 갔어.
C4가 있었어야 재밌는데.
<laughs>
바로 공병.
이 새끼 자살한다.
이 C4가 안 열려 있어.
응.
아니, RPG도 안 열려있는데?
그냥 가 그냥.
응. 그 대신에 그 LAW라는 거 열려 있어.
저런.
그렇지.
<laughs>
<laughs>
게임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는데 근데.
못 나가 씨발.
돌격용 사다리는 뭐야?
야, 저거는 마다이까 재밌겠다.
그거 사다리 설치해서 그 건물 올라가는 거야. 밖에서.
음.
그 약간 전술 장비 그런 느낌.
아, 하트가 5분만 잘 썼어도 안전만 제대로
한국어 서빙 존나 웃기잖아.
아니, 씨발.
어라?
목표 이동에 공격하라.
약간 콜옵 느낌 난다 이거.
페이지 5만 개.
아니 성우 안 쓴 거 같아.
응.
어라.
콜옵식 더빙 약간.
콜업은 천녀지.
어서 움직여!
이래서
응, 그니까.
사이버 어택.
다음부터는 내가 prominence를 올리겠다.
원래 사이버 어택 이러는데 사이버 공격 이러는 거 보면은
사이버. <laughs>
<laughs> 의무병!
의무병.
전장을 장악하고 있다. 아 씨발!
형 진짜 어디에 상처 내고 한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예.
아니 뭐 맞고 싶어? 수류탄 맞고 싶었다.
수류탄.
그러니까.
뭐 쪼쪼비 좋네. 오 잠깐만 아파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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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럴 때 이럴 때 참 빡친단 말이지.
재장전한다.
소화 커버해주고 슈반 터뜨려주고
수류탄 도착한다.
프레임 몇 나오냐 근데?
딜각 다 만들어줬는데 원딜이 나하고 딜량
나 100, 110, 100?
그지?
차이가 없어.
그거 진짜 CPU 빨 게임이야.
괜찮아, 죽여봐, 저.
이거 칼이 뭐였지?
팀 킬 안 돼요.
칼?
F, F, F 꾹 누르면
아니 칼, 아 F 꾹 누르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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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이거 왜 자의를 하냐.
전체 매달려봐.
그렇지 그렇지.
어태시노.
바로 사다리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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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 그렇지. 얘도, 얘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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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내가 여기 두 명 바이오넷 했어.
잡았구나.
아, 나 이게 피아 식별이 진짜. 오, 이등병 4호봉. 이등병이 4호봉이지.
그니까.
결정적 임무 성공. 이거 하면 그냥 끝나나 보네.
날아가는 거. 아니 진짜 날아다니는 거 존나 웃겨 이 게임. 베타 때도 느꼈지만 이거 시체 날아가는 게 진짜 존나 웃겨 그냥.
여기 먹어.
근데 결국 20초밖에 안 남았어. 빨리 하나 따여야 돼.
A, B, C, D, E 다 먹으면 이렇게 돼요.
하나 따여야 돼, 빨리. 어?
저기 탱크 있다.
아이씨 너무 멀어.
적팀 뭐해? 왜 점령 안 해?
쟤네들 기지에서 나오지도 못하는데 지금.
그니까. 개 두드려 맞다.
과연 결정적인 무인 감다살 연출이 있을지?
은기!
오, 그렇지.
아니 욕하는데?
정신 차려! <laughs>
으 씨발 motherfuck 이러는데. <laughs>
<laughs> 아, 뭐야, 연출 없네. 아, 아쉽다.
아니 티켓 씨발 942대 0 이거 맞아요?
아니 뭐 결정적 승리래.
<laughs>
뭐야 이게. 왜?
나도 모르겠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팀원 이름이 오마이갓이야.
아, 그래도 바요넷 2명 했다.
파티장 matchmaking 시작.
다음 이베리아 공세.
아니, 팀원 앞에서 씨발 칼로 따잇당하고 있는데
<laughs> 그니까.
그냥 씨발 눈 사시 뜨고 그냥 쳐다보는 새끼 존나.
이 맵은 해봐서 알지? 이베리아 공세.
왕의 요새. 왕의 배터리 아니었나 이 맵 원래 이름이?
왕의 맞아. 왕의 배터리였는데 번역이 바뀌었어.
사랑의 배터리.
<laughs> 왕의 배터리는 씨발. <laughs>
왕의 포트리스라고 했던 것처럼.
그 원래 킹스 배터리인데 배터리를 그냥 직역을 해버려 그냥 그대로 배터리라고 번역을 해놔가지고 게임 존나 웃겨 게임.
가보자 우리 OMG. 그렇지.
마이갓.
RPG 언제 뚫리지? 13레벨 뚫리네 RPG.
그러니까 RPG. 이거 설마 병가별로 레벨 따로 아니지?
어, 그건 아니야.
전진한다.
병가별 레벨.
차 타야지.
그니까 병가별 레벨 따로는 진짜 좀 악질적이야.
배필4는 병가봉 레벨 따로 했잖아.
아,
그래서
무기 따로 들어야 됐어. 맞아.
공병도 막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맞아, 그랬다. 맞아. 무기를 따로 들어야 돼가지고.
야, 그냥 차 타고 돌진하자.
저기 차 타고 돌진한다.
<laughs> 탈 것에 어? 어떻게 쓰는지 아는 거야, 탈 것을.
아니 근데 저게 차가 진짜 존나 개복치야 저게. RPG 한 대 맞으면은 뻥 하면서 다 죽거든.
맞아.
그냥 제가 먼저 나봤다.
메딕.
메딕.
우리 OMG가 감다살로 전투를 끝내준다면.
안되겠다 혁진. B 백도다.
아, 오케이. 근데 백도할 수단이 아 그냥 걸어서.
뛰어가. 씨발 잠깐만.
무리하게 가. <laughs> 아니 시체가 씨발 연이야?
혁진이 나랑 똑같은 새끼한테 죽었네.
어, 저격수 괜찮다. 아, 똥 싸게 똥 싸게.
아, 이 맵에선 똥싸게 하면은 킬 못해.
또 달려가? 달려가.
지나가면 바로 있을 텐데.
맞아. 절로 가면은
아, 탈 것이 너무 풍부하지가 않은데?
이 맵이 좀 작은 맵이라.
그렇지, 우리 팀 다 B.
원래
그러니까 B에 다 몰려있는. 어?
뭔 소리가 들렸는데?
뒤에서 누가 존나 쏘던데. 아니 뭐 여기 8명이나 있어 씨발.
뒤에서 쏘.
너 그 뭐 켜놓은 거 아니야, 마이크?
나 마이크 켜놨다고?
그런 거 아니야? B backdoor 하자 그랬더니 싹 다 B로 가는 거 보면은 켜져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다 한국인이야 씨.
B backdoor가 있는 거지.
아 오케이.
<laughs> 네.
이 backdoor.
하나 더 해보자. B.
씨발놈. <laughs> 씨발 의무병 없나?
씨발 빠졌어.
그러니까 씨발 맞았어 이러고. 얘도 이제 욕을 그냥 하기 시작했구만.
이 역해라.
근데 사실 코롭이랑 저기 사이버펑크가 진짜 욕을 적나라하게 써가지고
그래.
그 퓨즈 성우가 씨발 이런 씨발 족같은 년을 봤나 막 이러는데 <laughs> 존나 웃기다.
사이버펑 그런 게 있어?
사펑에서
그걸 더빙이라고 하는 거야.
그니까.
그냥 대사를 읽는 거는 더빙이 아니야.
현재 저기 전투에서 이기고 있다.
어, 그래.
그렇지, 너 바로 왔구나.
그렇지.
한 명 왔다.
아니, 왜 시체를 싸? <laughs> 권총, 권총. 어, 그렇지. 뭐야, 이거?
씨발.
아니, 바닥을 쏘는 게 맞는 거였네?
아 이게 가끔씩 살렸는데 이게 살린 거랑 시체랑 구별이 잘 안 돼서 쓰러진 거 일단 한 대씩 쏘고 이제 체크하는 거야.
이 고증 뭐야, 이거? 어,
아, 저 죽어버렸네.
아, 네, 에임 방금 아팠다 그냥.
엄피 좀 들어가야겠다.
그러니까 에임이 방금은 많이 아팠다.
차, 타, 차, 차, 차.
잠깐만.
아니 좀 같이 가자 OMG야.
아예
<laughs> 좆까래.
그니까
<laughs> 진짜 그냥 지 혼자, 어, 버렸어.
아니 우리 팀은 뭐 분대 단위가 아니고 뭐 소대 단위로 움직이나봐. 또 여기 9명이 있어.
뭐해, 우리 다.
뭉칠수록 강하다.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냐?
죽지. 밖으로 나가면 당연히 죽지. 해볼까?
<laughs> 아니 씨발 해볼까 하고 바로 뛰어드네 그냥.
<laughs>
아니 마지막 생존 부대원이래잖아. 이 몇 명이야 여기 씨발.
<laughs> 마지막 생존 부대원마저.
분대 전멸.
분노 딜했어.
어,
우리 친구는 탱크한테 총질을 하는데? 뭐야?
탱크맨.
그니까. 탱크에다가 한 대 쏴보고 싶으셨던 거지.
교배 아저씨 하고.
딱 이렇게 한 대씩 쏴보고 가면서.
아, 근데 실루엣이 딱 죽인 순간에만 나오는 게 좀 아쉽다. 배필4는 계속 나와가지고 나 죽인 새끼가 어떻게 죽나 구경할 수 있어.
아, 그거 인정.
어, 교배 아저씨, 교배 아저씨. 역시 교배 아저씨.
씨발 깜짝이야.
아씨, 처형할 수 있었는데. 이 처형하다가 킬 뺏어먹는,
리오한테 가서 해봐 한번.
처형하다가 이제 팀원이 킬 뺏어먹을 수.
3kill 7death인데 지금 12등이야?
너가 이제 팀에 도움이 되는 유형이다 이거지.
씨발 저 빨간 거 뭐야?
점령을 많이 하죠. 아,
아히르의 리오?
작전구역에서 뭘 발견했다.
쇼는 뭔가 재밌는데 저 음식 해야 되는 것 때문에.
그게 제일 재밌는 건데.
아니,
요리가 제일 재밌는 건데 게임을 져도 난 요리를 많이 하면 재밌다고.
혼자가 씨.
그래, 요리가 제일 재밌어.
캐릭 이해도가 낮았네.
팀원 뒤지든 말든 일단 밥부터 만들어야지. 그리고 밥 만들다가 적 만나면은 꿀고구마 하나씩 줘.
그럼 이제 가끔가다 봐주는 애들이 있어.
해유책.
여기 더 많은 목표를 확보했다.
그리고 쇼할 때 가장 중요한 거 W 절대 나한테 쓰지 마. 난 음식으로 버텨.
근데 이제 2stack 돼서 너한테 써도 돼. 아니 뭔 또 12명이 있어 여기에.
됐어.
<laughs> 그니까 이게 13명.
W를 그렇게 해야지. 우리 팀한테는 음식 주는 거, 적 팀한테는 이제 뭐 음스 던지기.
아, 근데 뭐 옥대 관심도 없는 거보단
<laughs> 테러 하는 거야?
음스 던지기.
A 가자 A. 씨발 저격수 있다. 부상자 발생.
이제 스태미나도 채운다.
죽었구나.
<laughs> 나 살려준 애랑 같이 죽었어.
아니 훈장이야?
눈접방 없어진다 이거.
야!
괜찮아. 내가 진짜 내가 터뜨렸어. 내가 터뜨렸어.
아이 씨발.
진짜 내가 터뜨렸어. 내가 터뜨렸어.
아니 탑진한테서 태어났더니 갑자기 탱크잖아 눈앞에. 씨발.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지뢰로 복수했어.
뭘 괜찮아 죽어 그냥 씨.
비백도 가야겠다. 비백도 가야 돼.
쇼할 때 요런 거 있잖아. 요런 거.
우와.
도망갈 때 어떻게 도망가냐? 이거를 쓰고 D 어? D 쓰면은 뒤로 가는데. 아, 그거 안 되게 바뀌었구나. 평타가 아니지 이제.
저게 돼? 진짜? D 한 번 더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거 바뀌었어. 예전에 평타였는데 이제 스킬 판정이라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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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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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가자.
빨리 트러플 파스타 만들자.
소우지 아닌 건 먹어서 지워버려.
이렇게 알파를 쏘면
그래, 저 징소리. 어? 만년 스프는
어?
쇼제가 안 되네.
만년수프는 이게 끝이야. 고정이야.
게임 치열하네.
빨리 트러플 파스타 줘, 미호한테.
<laughs> 너도 바닥에다 똥 싸놨구나.
음.
오, 씨발.
아니 근데 이거 필수임.
뭐지? 뭐지? 누가 시야 없이 막 들어오래. 어?
바로 교배 아저씨.
와, 저게 안 좋아.
누구도 된다. 안돼, 하지마.
기름 뿌려, 씨발. 어? 어, 쇼 뱃살 찢어진다. 으, 잠깐만, 뒤에 뭐야, 저거.
어? 이건 또 뭐야?
어, 전판 하트다.
죽었당.
아 맞아. 이거 옥상 glitch 다 막았대. 그 카이로 포이전 같은 거.
안 돼, 쇼, 냉장고.
그거 맞긴 해야지 근데.
그지? 말이 안 되잖아.
이제 나도 우두리 하나 올려야겠다. 터진다.
예준이 형님 따까리. 어? 뭐야.
내가 맨날 궁금한 건데 얘들은 가젯을 안 쓰는데 왜 살릴 때 저걸 안 하는 거지? 가젯 포인트 아껴가지고 뭐 하려고.
똥임.
넌 맨날 아껴.
쓸 때 써야 돼.
뭐 시야로 쓰는 것도 아니고.
이 잘 보고 쏴.
그래서 캠 가들면은 그게 좋아. 가제 그냥 막 써도 돼가지고. 이거를 살리겠지?
어, 나를 살려야지. 왜? 그럼 리오 돈 써야 되잖아.
아 진짜.
그래? 매출을 올립시다.
나한테 써 나한테.
템이구나.
너 여기서 뭐하니?
Backdoor backdoor backdoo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다음 시즌에 룬스톤 사라지는데 좀 만들어놔.
응.
순식간에 4명.
응.
LMS? LMS?
가야지. 오, 쉣.
저 바퀴벌레처럼 숨어.
혼자인가? 혼자 아니구나.
온다 온다.
이 미친 이들이 씨발. 저거 뭐야? 오, 쓱싹이 누나. 죽었네?
Backdoor 바로 성공.
정신 차려.
아니, 쓱싹이 누나.
정신 차려. 잘 보고 쏴.
와. 와.
쓱싹이 사라졌어. 쓱싹이 누나 살아났다.
아 씨발.
미크 잡는다.
근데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어.
위치 왔는데?
어? 저 이상한 짓 하는데?
와.
같이 써보자.
어?
감시해라.
탈출한다, 탈출한다, 탈출한다.
아 3배열 진짜 그지 같다 근데.
막아야 돼.
안 돼.
이런 젠장.
이 잘 보고 쏴.
아니, 일반에서 탈출을 한다고? 진심이야?
게이네.
아니 우리가 A backdoor 다 해놨는데 왜 다 먹혔어 우리는.
<laughs> 아니 비 빠글빠글한 거 봐.
왜?
비에 씨발 바퀴벌레 마냥 그냥.
이제 소방서 가면 부숴 먹은 팀 있다.
그렇지.
오 씨발 이게 존나 많아 쟤네.
그니까.
아니 이 몇 명이야 이게.
아군이 에코에 공격을 개시했다. 1mm 먹혔는데.
리오가 배고프대. 아니, 무게 준 거 아니야, 마지막
응? 그치. 계속 졌지.
만들어주자.
어? 앞에 있다.
아 샷건 마렵네.
쟤 점프했네.
팀이다.
여기가 그거 같은데. 여기가 위클조 같은데. 아니면 점프를 할 이유가 없잖아.
아니 여기 우리 울베 아니야?
어? 위클조가 아닌데?
그러니까.
베이스에서부터
뚝딱이 누나? 공포 왔다. 이러면 개이득이죠?
어? 이러면 갈만한데?
뚝딱이 누나 그냥.
도와줄게.
<laughs> 왜 그런 거야 지금?
안 되네.
<laughs>
아이고 레온이
아니 아무도 없는 거 아니었냐고.
아니 뭘 아무도 없어. 내가 당장 총 맞고 뒤졌는데. 굉장히 다음을 기한다.
그럼.
그냥 폭발해버려.
레온각은, 레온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
어우 씨, 뭐 맞았는데 줌이 안 되노.
레온각은 그냥 원딜이 알아서 피하는 거 말고 대처 방법 없어.
아니, 거기 존나 많아 뒤에.
옛날이나 저거 끊어가지고 살려줬지. 이게 저지불가여가지고.
아니 서로 뭐 기지 바꾸기 하고 있어.
그니까 관광수 원리 중이야.
브라블리안 실시.
레온 한번 들어오면은 레온 니키는 그 생각을 해야 돼. 저 새끼는 어차피 못 막아. 그러니까 이제 뒷라인에 두 명을 밀어 넣어가지고 우리 팀 두 명이 레온 한 명을 이기길 바라는 거지.
한 게임
최소한 1대1 교환은 해라 하면서.
이대로 져야 되는.